안녕하세요. KOBA 2019에서 보야 마이크를 전문으로 취급하고 있는 저희 썬포토 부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중국에서 지금 가장 알려진 마이크 브랜드인 보야 제품을 다양하게 수입해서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왼쪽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스튜디오에서 사용하는 대구경 다이어프램 컨덴서 마이크부터 여러 가지 종류 VHF, UHF, 2.4GHz에 해당하는 다양한 주파수 대역의 무선 마이크, 그리고 최근 들어서 가장 유튜브나 트위치 아니면 네이버 TV와 같은 1인 미디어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디지털 카메라용 유선 무선 마이크까지 다양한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요번에 새로 소개할 제품 몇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제품은 보야의 PM700이라고 불리는 곧 출시가 될 예정인 USB 마이크인데요. ASMR이라든가 아니면은 유튜브 그리고 팟캐스트 같은 인터넷 방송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별도의 사운드 카드 없이 컴퓨터의 USB 포트에 연결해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쉽고 단순하게 볼륨 조절이라든가 일시적인 음소거 기능, 그리고 녹음할 때 그 polar 패턴이라 그러죠. 무지향성을 쓸지 지향성을 쓸지 스테레오로 쓸지 bipolar 패턴으로 갈지, 이 녹음 특성에 대한 것도 조절을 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이 탑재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라이브 스트리밍은 물론이고 아니면 유튜브나 같은 이제 후보정을 염두에 두고 있는 그런 컨텐츠 창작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제품 하나 보여드리자면은 요즘 스마트폰들 같은 경우에는 3.5mm 규격의 스테레오 잭이나 TRRS라고 불리는 4극 커넥터들이 장착되어 있는 제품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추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출시된 제품이 이 제품입니다. 스마트폰 하단에 직결해서 사용하는 제품인데 USB Type-C 제품과 아이폰에서 사용하고 있는 라이트닝 커넥터가 달려있는 제품이 같이 요번에 발표가 됐습니다. 스마트폰에 바로 연결해 가지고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거추장스러운 선 없이도 다양한 컨텐츠 창작 활동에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제품은 바로 직결할 수 있는 제품도 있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선으로 되어 있는 제품도 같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케이블 길이가 약 6m에 달하기 때문에 원거리에 위치한 촬영 대상자, 진행자라든가 게스트의 음성 소음에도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제품 역시 라이트닝, USB-C 타입 두 가지로 핸드폰 전용 커넥터 제품이 소개가 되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3.5mm TRRS, TRS 겸용 규격의 제품도 함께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제품에 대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 인터넷에서 썬포토 또는 보야 마이크로 검색하시면 많은 제품들에 대한 정보를 확실하게 아실 수 있고요. 지금 저희 KOBA 부스에 오셔가지고 제품에 대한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강력 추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